앗싸 주말농장입니다. 오늘도 저 앗싸 주말농장에서는 어, 비가 연속으로 거의 한 일주일째 계속 와가지고 지금 퇴근하고 지금 한 삼 일 만에 왔는데 지금 어, 왔는데 제 그 지금 사, 저 무지에 자랐던 그 모습을 영상으로 잠깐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이번, 이번 비로 인해서 <laughs> 쪽파가, 쪽파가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잘 컸습니다. 아, 대단합니다. 이제, 이제 거의 뭐, 뭐, 전을 부쳐 먹어도 되겠습니다. 야, 쪽파는 막 거의 한 개도 이라리 없이 다 났습니다. 파가, 파가 거의 지금, 파가 거의 지금 거의 뭐 대파 수준입니다. 거의 보면은. 야, 대단합니다. 파가. 이렇게 파가 잘 자랄 줄 몰라. 요거는 파가 한 네 포기 정도 되는데, 파를 한 포기씩 숨는 것보다가 파를 여러 포기씩 숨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전번에 그 파에다가 왕소금 뿌리는 영상을 보여드렸는데, 확실히 왕소금을 뿌리니까 파가 굉장히 뿌리고 튼튼하고 병충해도 전혀 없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대파를 키우시는 분들은 왕소금을 이렇게 뿌려주시면 참 좋습니다. 들깨가, 저희들은 원래 들깨를 따먹을까 의심했는데 들깨가 이렇게 유기농을 하니까 메뚜기가, 메뚜기가 이렇게 막 메뚜기도 있고 메뚜기 먹는 깻잎도 맛있겠지요. 참 천년의 그 비가 참 좋습니다. 물은 아무리 줘도 안 크던데 비가 며칠 동안 오니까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여기 치커리도 이렇게 많이 크고 상추는 고라니가 다 뜯어 먹었습니다. 여기 방울토마토가 한 포기가 죽었는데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방울토마토가 한 포기 와서 보니까 죽었습니다. 네, 방울토마토가 이제 드디어 좀 열매를 맺으려고 합니다. 오이가 진짜 오이가 최고입니다. 오이는 잎이 까칠까칠하고 가시오이라서 절대로 고라니가 안 건드립니다. 아, 참 좋습니다. 아, 저는 오이가 이렇게 조롱조롱 달릴 줄 몰랐습니다. 네, 오이가 정말 대단합니다. 조롱조롱 달렸습니다. 네, 유기농을 하니까 오이가 <laughs> 꼴탕한데, 예, 꼬월랑하네. 제가 지금 주말 농장을 하면서 오이를 지금 첫 수확을 하겠습니다. 아, 네, 드디어 오이를 제가 첫 수확을 했습니다. 아, 참 대단합니다. 야, 이 수확의 기쁨이 무지무지하게 좋습니다. 와, 진짜 좋습니다. 이렇게 오이도 잘 자라고 이렇게 저수지 물도 그득하고 경치가 좋은데 영상은 뭐 이렇게 소개하고, 제가 오늘은 막걸리 한 잔으로 여러분한테, 시청자 여러분한테 보답하겠습니다. 앗싸 주말 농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텃밭에 한 며칠 만에 오니까 이렇게 잘 자라는데 기분도 지금 뭐 최상입니다. 거의 비가 온 뒤라 습도도 거의 없고 좋은데, 아, 제 영상을 아, 봐주시고 아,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 아, 불은 약간 더 올리라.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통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그래도 인물은 내가 낫지요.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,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좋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잘 못 부른 노래를 어, 끝까지 봐주신 어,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, 제가 이제 텃밭을 운영하면서 저도 어, 어, 참 요 오면은 기분이 좋아가지고 저절로 막 노래가 나옵니다. 앞으로 또 좋은 영상 많이 보내드리고 또 어, 농작물 자라는 모습을 어, 많이 좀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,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